민노총 집회하러 가고 있는 중이네요. 민노총 행진하고 있는 중이네요. 종각 쪽으로 가는지 집회 진보당 민노총 집회하러 가고 있는 중이네요. 광화문 일대. 아, 영상 찍기 참 힘듭니다. 이제는 굉장히 잘못됐다 생각합니다. 저는. 근거도 없는 그, 아니 오늘 신문 쪼그려 봐도 해야 될 말이 얼마나 많는데.
우리 여기에 오늘 오신 올인코리아 모시고, 네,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 모시고 말씀 한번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난주에 우리 태극기 운동에 상당히 그 중요한 이 계기라고 할까, 중요한 발판이라고 할까, 중요한 하나의 그 모멘텀이 하나 생겼어요. 우리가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날조 수사, 거짓 선동, 군중 폭동에 기반되어서 멀쩡한 박근혜 우파 정권이 촛불 난동과 사기 선동과 조중동의 거짓 선동과 특검, 검찰의 날조 수사에 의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민주파괴들에 의해서 무너진 것을, 그걸 막기 위해서 태극기를 들고 나온 것이 여러분들이 지금 태극기, 국본 태극기 집회한 그 시초 맞지요? 그 이외에는 대한민국에서 태극기 들고 이렇게 나와 본 적이 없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거짓이고 불법이고 날조고 반란이고 망국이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는 것이라고 태극기를 들고 나왔는데, 지금은 거기에 그 핵심적 이슈나 주제나 가치들이 많이 흐려져 가지고 오늘 저 어디서 뭐 부정선거로 따지고 황교안 씨 한다면서요. 또 그리고 반문연대 한다고 전광훈 목사 온갖 걸로 흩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 태극기가 다시 수렴돼야 되는 것은 역시 누가 왜 어떤 세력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박근혜 우파 정권 레임덕이 올 기간 고 4년차 무렵쯤 됐을 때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받은 도둑으로 몰아가지고 몰아냈는가. 그 이슈는 태극기 들고 나온 사람들의 99%의 핵심적 이슈로서 다른 것은 다 합쳐도 1%가 안 됩니다.
태극기는 탄핵, 사기 탄핵이, 불법 탄핵이 무효화가 돼야 된다는 것이 태극기 들고 나온 것의 99%가 태극기를 그것 때문에 우리가 들고 나왔습니다. 앞으로 또 그것으로 수렴되지 않으면 태극기는 갈갈이 찢어질 겁니다. 처음에 가는 태극기의 길이 탄핵 무효의 길로 왔으면은 그 길로 가야, 아니 서쪽으로 향하면 서쪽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서쪽으로 간다고 출발해놓고 저쪽에 북쪽으로 가면 되나요? 태극기는 그게 아닙니다. 태극기의 목적은 남로당 민주화의 탈을 쓴 김일성의 지시를 받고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탈을 쓴 남로당 빨갱이들에 의해서 쫓겨난 탄핵당한 감옥에 간 박근혜 대통령이 권리가 회복되고 명예가 회복되고 박근혜 대통령을 몰아낸 민주파리 반란자들을 심판하고 광화문에서 처단하는 것이 태극기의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고 마지막 아니에요. 그런데 지난주에 태극기 집회의 주인공이었던 박근혜 대통령께서 탄핵돼가지고 감옥 가지고 징역 5년 살고 다시 대구로 낙형해가지고 1년 만에 처음으로 정치적 메시지를 처음으로 낸 것이 지난주 제가 연설을 한 보다 이번 주 일주일 사이에 일어난 태극기 혁명운동의 중요한 방향을 다시 재교정하는 방향 수정을 하는 중요한 사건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그게 박근혜 대통령이 지난주에 동화사에 가서 서의현 스님을 통해서 발표한 메시지 내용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다시 한번 태극기 혁명의, 태극기 집회의, 태극기 부대의, 태극기 애국자의 정확한 클릭 조정하는 것, 타겟 조정하는 것, 가능성을 조정하는 것, 목표 지점을 조정하는 것으로 다시 한번 이번 주에 반드시 되새겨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의현 스님이 누굽니까? 서의현 스님은 김영삼 때 1994년도 소위 우리가 말하는 명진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좌익 성녀들에 의해서 전두환 대통령 쫓겨나듯이 부정부패자로 멸민되고 성녀의 성적을 박탈당한 우익 애국 성녀가 바로 서의현 스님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과 전두환 대통령을 지극히 사랑하고 대한민국 반공, 우익, 호국 불교를 유지해왔던 서의현 스님, 그 서의현 스님을 찾아간 것 자체가 큰 정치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서 서의현 스님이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더 큰 메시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미를 가지고 있고, 우리가 오늘 반드시 오늘 여기에서 태극기 혁명을 하겠다는, 태극기 집회를 하겠다고 나온 사람들이 되새겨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뭔가? 서의현 스님은 성적 박탈되고 불교에 쫓겨났다가 다시 명예가 회복돼가지고 동화사 방장, 동화사에 있는 13개 정도의 절의 인사권, 재정권을 관장하는 방장으로 작년 원래 3월 29일 날 권리가 회복되고, 그리고 불교계에서도 옛날에 서의현 스님을 몰아낸 것은 잘못됐다. 애국 성녀를 좌익들이 몰아내가 잘못돼서 가지고 그 명예를 다 회복시켜주고 큰 스님으로 추대까지 했습니다. 명예가 회복됐습니다. 그 서의현 스님이 했던 메시지의 내용은 이랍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우리에게 번영과 자유와 민주와 안정과 행복을 우리에게 몰고 온 사람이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 그 산호가 대한민국 건국 건설 세력이 만들어놓은 대한민국이 박근혜 대통령의 비선 실세로 무너진 적이 없다. 대한민국의 비선 실세는 빨리 문재인이가 김정은이하고 간첩 비선 실세를 만들어가지고 대한민국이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께서 만들어놓은 번영과 자유를 붕괴한 진짜 비선 실세는 문재인 빨갱이 비선 실세다. 박근혜의 비선 실세는 없었다. 비선 실세가 없었다는 것은 국정농단이 없었다. 국정농단이라고 만들어낸 놈들은 좌익 빨갱이들입니다, 여러분. 그리하여 마지막 결론으로 서의현 스님이 박근혜 대통령을 중심으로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께서 만들어놓은 자유와 번영을 다시 우리가 회복해서 후손들에게 물려주자 하는 메시지를 서의현 스님이 동화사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만날 때 그 정치적 선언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침묵하고 절망했지만 그 메시지는 태극기 집회, 태극기 전사들, 태극기 투사들, 태극기 혁명군들이 해야 될 목표를 선명하게 동화사에서 선언을 했습니다. 태극기 들고 부수적인 거 많이 하지 말고 비선실세, 김정은이와 비선실세를 이룬 문재인 촛불정권, 그 밑에서 검찰총장하면서 우익을 숙청한 윤석열의 북한과 짝짝꿍 짬짬이 돼가지고 대한민국 우익 애국자들 200명 감옥 보내고 1000여 명 수사를 하고 박근혜 대통령 형집행정지도 안 하고 영원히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저 문재인 윤석열이가 대한민국을 말아먹을 북한과의 비선실세다. 여러분 명심하고 앞으로 태극기 집회는, 태극기 혁명은 이승만 박정희 대통령에서 이룩한 자유민주주의 반공 호국 불교처럼 호국 국민들의 정신으로 박근혜 대통령과 더불어 다시 대한민국을 부활시키는 운동을 해야 된다. 지난주에 벌어진 박근혜 대통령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태극기를 들고 나온 모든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 대신해서 입장을 발표한 서의현 스님의 자유와 민주와 번영과 안보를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처럼 지켜나갈 그러한 태극기 보수 우익 세력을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다시 재건 부활하자 하는 쪽으로 우리 집회 초점이 맞추어지면은 처음에 태극기 들고 나왔던 때의 초심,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우리를 리마인드 시켜주고 생각을 다시 한번, 아, 태극기 우리가 그런 혁명을 위해서 나왔지 하는 그 방향 목표 다시 한번 초점을 맞추는 그러한 다짐이 이번 주부터 한참 가면은 박근혜 대통령 더불어 우리는 자유반공혁명을 이루어갈 수 있다. 그런 말씀을 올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올인코리아 조영환 대표님께서 지난주 박근혜 대통령님의 동화상황은 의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고 태극기 혁명 집회의 알파 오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자유 발언 시간 우리 시스템 클럽 그 봉사.